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Azure 생활의 운영진을 하고 있는 김세준입니다. 예, 지금까지 Azure IaaS를 WordPress를 가지고서 이제 이런저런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요. 사실 Azure IaaS를 이, 이 정도만 한다고 해서 뭐 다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. 그리고 실제 여러분들도 어, 좀 더 많은 옵션들 그리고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해 볼 수 있는데요. 그런 것들을 학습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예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Docs 사이트가 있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한 모든 문서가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사이트고요. 독스 닷 마이크로소프트 닷 컴에 접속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실제 어떤 거든 실제 그 데이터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 Azure에 대한 모든 서비스에 대한 오버뷰 혹은 사용하는 방법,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, 그 기능들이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. 마이크로소프트 Docs는 어 거의 사용하는 매뉴얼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조금 보면서 뭐 약간 그 피곤하실 수도 있고 조금 잘 읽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 자세한 내용들이 상세하게 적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Docs를 보시고 조금 더 학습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Docs를 보시는 것보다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런이라고 하는 학습 사이트가 있습니다. 제가 중간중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마이크로소프트 런이라고 실제 여러분들이 Azure를 학습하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학습하면 좋은지에 대한 커리큘럼과 실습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닷컴 슬래시 런이라고 치시면 마이크로소프트 런 페이지에 접속할 수 있으시고요. 거기에서 여러 가지 토픽들과 여러 가지 코스들을 완수해 가시면서 이제 Azure를 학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Azure IaaS를 가지고 이야기했습니다만 이제 다른 토픽들로 다른 분들이 더 재미있는 서비스 그 내용들을 얘기해 주실 거니까요. 다른 토픽들도 유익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저는 슬기로운 애, 애저로운 생활이라고 하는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페이스북과 미트업 닷컴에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이제 여러분들이 그 Azure를 공부하시면서 잘 모르겠다라거나 혹은 Azure를 사용하시면서 이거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것들이 있으시면 이제 편하게 올려주시면 이제 Azure 전문가들 혹은 제가 이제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저희도 이제 커뮤니티다 보니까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meetup이나 혹은 이제 그 세미나 같은 것들도 이제 열 예정에 있으니까요. 오셔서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슬기로운 Azure 생활의 운영진을 맡고 있던 김세준이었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